응.
야, 낚싯대하고 닐하고 막 발이 막.
오늘 뭐 내라대 뭐 나 낚싯대 빌리고 나 잘 꼬셨지 뭐. 돈도 많다. 아이고 이리 비싼 거 사고.
그,
응?
소 몇 마리 잡아 묶었다.
솥부위가 어때?
낚시 가면 소 많이 잡는다.
나 손 많이 잡았다.
요, 요, 요 사모님도 소 많이 잡았다.
진짜요?
고구마 샀어요. 고구마.
황소를 갖다가 두 마리를 잡았다.
나 송아지 한 마리 잡았어. 응. 이제 내 거.
응. 나 이거 기름칠 해갖고 해놨으니까 이거 다 갈아 갈아갖고 해놨거든.
응. 내 거. 네, 네.
거기에 대한 쏙 끼더라고.
네,
아,
네. <laughs>
네.
대여, 대여 때 쓰다가 이제 장만했어, 이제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바다가 오늘도 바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통영바다 스카이호를 타고 열기 볼락, 난 열기 볼락 낚시를 나왔습니다. 자, 장비 다이아 이백 제이 다이아 인터라인인데 삼 미터 십짜리 포각계 여기 제 장비가 여태까지 없었습니다. 대어리를 쓰고 있었어요. 대어 장비가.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새 장비 가지고 하니까 오늘도 역시 어, 미꾸리, 아, 요거 요놈 미꾸라지 꼽으면 조금 큰 씨알의 열기들이 무니까 요거 맨날 쓰는 거 요거 미꾸라지 쓸게요. 요거 다 쓰고 나면 이제 밤에는 청개비. 제가 늘 사용하는 거 요거, 요거는 사천오백 원인데요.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, 요거는 이천 원짜리. 이천 원인데 십 단이에요. 십 단에 여기 이렇게 반딱이 달려있어요. 요거 쓰셔도 무관해요. 근데 제가 써보니까 <laughs> 이게 더 잘 물어서 저는 요걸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요거 쓰셔도 무관해요. 뽕돌은 팔십 호 열 개 준비해 오셔야 되고, 잘한다 잘한다 내 새끼 이러지. 꿀꿀꿀 잘한다 내 새끼 꿀꿀 잘한다. 아! <laughs> 새로 산 낚싯대 고사를 안 지냈어요. 여러분. 고사를 지내겠습니다. 제가 술이 없는 관계로 물, 물 한 잔 떠놓고 언제든지 고기 잘 잡히게 해주시고 낚싯대 오래오래 쓰게 해주시고 생각 안 나가게 해주십시오. 요맘때 비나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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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 주세요.
영규야. 나 안 해.
니 많어.
안 하고 싶어.
여기로 가라, 여기로, 여기로. 저쪽에.
심상치 않아. 와, 여러분 우럭 보세요, 우럭. 한 삼십, 삼십 되죠?
넘지.
넘지.
한 사십 대지.
한 사십 되지.
아니야.
사십 대.
사십은 안 된다. 삼십팔 점 오. <laughs> 씨알 크다. 오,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. 와, 대박.
예. 그렇지.
열심히 해보자고요. 여러 번 잡아보자고요. 한 놈, 두 놈, 석삼, 너구리 다섯 마리 축하. 오, 어, 이 정도면 꿀이지. 야, 축하, 축하. 나는 다섯 마리 못하는데, 야, 대박. 자, 미끼가 모자라가지고 지금 미끼 동냥하러 다닙니다. 여기 사장님께서 미끼를 증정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<laughs> 아, 저쪽에 또 비, 미끼를 얻으러 가야지. 아, 조금만. 그냥 조금 부어주시면 돼요. 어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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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동량 조금씩 동량해가지고 써야지. 미꾸리도, 미꾸리, 미, 미꾸리 동냥하러 왔어요. 사장님, 미꾸리 조금만 주세요. 조금씩 얻어가지고 한통 만들었어요. 야, 요 사장님 한번 봐봐요. 이거 미끼 별거 다, 열기, 이거 뭐야, 새우, 오징어, 고등어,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미꾸리, 이것도 뭐예요?
고등어, 미꾸리, 미꾸리, 갈치.
아유, 참나. 몇 가지를 갖다 놓고 지금 미끼를 쓰시는 거. 많이 잡으셔야 돼요. 미끼 저렇게 해놓은 만큼. 아이고, 이거 뭐지? 볼락 아니에요?
오.
볼락. <laughs> 이야, 일곱 마리.
살 좋다.
짜란.
기다려.
<laughs> 드시고. 왕길가 하나 올라왔어요. 왕길가. 오. 와, 진짜네. 오, 볼락, 볼락 두 마리. 오예, 오예, 오예. 어, 어디 갔어? 볼락이 올라왔어, 볼락. 그러면 요거 눈, 눈깔, 눈깔 집어등. 어. 이걸 뭐라, 눈알 집어등? 이건, 어, 에? 어, 어. <laughs> 요거는 물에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반짝반짝거려요. 이거. 요거 반짝반짝. 뭐 이따 올려서 채비 위에다가 한번 달아볼게요. 그러면은 볼락이 잘 문다고 합니다. 이거 볼락을 노리고 달아볼게요.
오,
<laughs> 와, 정말 큽니다, 여러분. 이거. 아이고, 에, 에, 에. 야, 꼬리 펴봐봐. 진짜 크거든요? 짱박. 어? 안 보이나?
아이고야. 탔다, 탔다. 일곱 마리 탔다, 일곱 마리.
아, 미치겠어. 아, 진짜. 어, 배. 뭐야. 아, 누가 모르게 바꾸라 그랬어. 아, 미치겠어.
내가 못 가지고 있다, 못 가지고 있어.
아, 그다음에 무거워라. 볼락. 초, 초소형 볼락. 아, 초소형. 요런 것들이 올라와 큰일 났네. 한번 살려줄게요.
어이구, 두 마리.
볼래기, 볼래기, 볼래기.
쭈꾸미.
그, 그 볼래기 한번 보세요.
점프.
오, 사랑, 사랑, 와, 여러분, 이거 초소형이랑 대형이랑 올라와서, 와. 아, 여러분, 볼락 잘 올라옵니다. 주름 타진 않지만, 이렇게 큰 씨알의 볼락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네요. 와.
지금이 삥 뜯으러 가려고.
세상에.
잘해, 잘해.
지금 한 큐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? 다섯 마리?
응.
아, 미쳤다. 네, 네. 빨리. 아, 너무 밝아서 안 보여. 눈부셔.
이미 낚시하러 와가지고.
입질하는 게 안 보인다. 아, 빨리 급하게 빼놨어요. 아, 눈 앞, 앞에 뻥 맞아서 눈 뻥 맞는다. 날챙이들이 네 마리나 탔네. 짜잔. 오늘 제가 잡은 거 잘 보이십니까?
호구 둘, 둘. 오늘은 볼락 열기, 스카이호 볼락 열기 낚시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아, 너무너무 운이 좋았습니다. 오늘 투블로로 마무리했습니다.